안녕하세요. 한국사회과학 지식문화 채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이화여자대학교 석사과정 Wu Linyan, 오인수 교수, 박사과정 Li Mingji가 2019년에 발표한 중국과 한국 부모의 양육방식이 자녀의 주관적 안녕감에 미치는 영향, 스트레스와 학생-교사 관계의 조절된 매개효과입니다. 본 연구는 중국 초등학생 399명과 한국 초등학생 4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중국과 한국 초등학생이 지각한 부모의 양육방식, 스트레스, 학생교사의 관계 및 주관적 안녕감의 관계를 분석하였습니다. 먼저 중국과 한국 간 초등학생이 지각한 부모의 양육방식, 스트레스, 학생교사의 관계 및 주관적 안녕감의 차이가 있는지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부모의 양육방식이 주관적 안녕감에 미치는 영향에서 스트레스와 학생-교사 관계의 조절된 매개 효과를 검증하여 다음과 같은 결과를 확인하였습니다. 첫째, 민주적 양육방식, 권위주의적 양육방식, 스트레스, 주관적 안녕감, 학생-교사 관계는 중국이 한국보다 높았고 허용적 양육방식은 한국이 중국보다 높았습니다. 둘째, 중국 초등학생이 지각한 부모의 양육방식과 주관적 안녕감의 관계에서 스트레스가 부분 매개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한국 초등학생이 지각한 부모의 양육방식과 주관적 안녕감의 관계에서 스트레스가 완전 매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과 한국 초등학생의 스트레스와 주관적 안녕감의 관계에서 학생-교사 관계가 유의한 조절작용을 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중국과 한국 초등학생이 지각한 부모의 양육방식이 스트레스를 통해 주관적 안녕감에 영향을 미치는 관계에서 학생-교사 관계의 조절된 매개 효과는 유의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학생-교사 관계는 증가된 스트레스로 인해 초등학생의 주관적 안녕감이 감소되는 상황에서 보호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교사 학생의 관계적 측면에서 초등학생의 주관적 안녕감을 높이기 위한 교육적 상담 방법을 제시하고 논의하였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Wu Linyan, 오인수, Li Mingji, 2019, 중국과 한국 부모의 양육방식이 자녀의 주관적 안녕감에 미치는 영향, 스트레스와 학생-교사 관계의 조절된 매개효과, 아시아교육연구, 20권 2호, 페이지 349에서 376을 봐주세요. 이 연구는 2018년 대한민국 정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했습니다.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후원합니다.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SSK 네트워킹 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